네, 오늘의 시작 기도로 루카복음 6장 27절과 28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러나 내 말을 듣고 있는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여라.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에게 축복하며 너희를 학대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생각 일기 부탁드립니다.
톨레랑스, 관용의 정신에 대하여. 1562년부터 시작된 가톨릭과 프랑스 개신교 신자를 일컫는 위그노와의 종파 간 전쟁으로 프랑스는 피로 물들었습니다. 이때 왕이었던 앙리 4세는 1598년 4월 13일 신교파의 예배를 허락하는 낭트 칙령을 반포했습니다. 그리고 개신교도였던 자신은 가톨릭으로 전향하여 어떻게든 피해 전쟁을 막아보려고 했습니다. 앙리 4세는 광신적인 가톨릭 신자에 의해 암살되었습니다. 이후 수십만 명의 위그노파 신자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때부터 프랑스에서는 관용, 너그러움을 뜻하는 톨레랑스라는 말이 자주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자신과 타인이 서로 다르다는 차이를 인정하고 그 차이에 대해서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는 것을 말합니다. 나와 다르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타인에 대한 톨레랑스, 이 톨레랑스 정신의 그리스도교적 표현이 바로 주님의 계명 사랑입니다. 나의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사람들은 대개 자기 생각과 신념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신념을 의심하고 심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누구이길래 다른 사람들을 심판할 수 있나요? 우리가 톨레랑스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 해야 할 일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째, 그대와 다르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할 것. 둘째, 그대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먼저 의심할 것.
네, 톨레랑스 많이 쓰는 용어예요.
네.
네. Tolérance, tolerancia 스페인 말로 그렇고 tolerance 영어 이게 저 유럽에서는 아주 잘 많이 쓰는, 한국에서도 그냥 톨레랑스라고 많이 쓰죠.
네.
네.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이 톨레랑스의 정신이 다시 일상생활, 우리들의 의식 깊이 안에 깊이 다시 소환되어서 이게 이 프랑스 정신이라고 일컫는 이 톨레랑스가 우리 한국인들의 이 정서 안에, 일상의 삶 안에 좀 꼭 다시 한번 중요한 자리로 자리매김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20년 동안 외국에서 선교 활동을 하다가 작년에 제가 들어왔잖아요.
네. 네.
과연 우리 사회가 이렇게 극명하게 사분오열돼서 이렇게 갈갈이 찢기고 이해관계로 적대시하고 분열되어서 과연 우리 사회의 미래가 어떤 모습일까? 그리고 우리는 이런 이 불관용의 이 시대에 우리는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라는 아주 깊은 우려가 돼요.
네.
심각하게. 그래서 쉽지 않은데요. 톨레랑스, 이 정신을 이제 설명하자면 이제 프랑스 역사를 쭉 한번 일관하면 굉장히 도움이 돼요.
네.
그러니까 이제 종교 종파간 전쟁이죠. 정확히 말하면.
네. 네.
그러니까 1562년부터 낭트 칙령까지니까 1598년 앙리 4세가 낭트 칙령을 발표할 때까지 이 37년인가요?
여기까지.
37년 정도의 프랑스 가톨릭과 이제
프랑스 개신교.
프랑스 개신교 신자들을 일컫는 말이 위그노예요. 장 칼뱅의
프로테스탄트.
Protest, 카톨릭에 대항해서 반항해서 생긴 거기를 추종하는 무리들을 위그노라고 했어요.
네.
프랑스는요, 이전에 백년 전쟁했어요.
네.
그렇죠. 1337년에서 1426년이니까 한 110년, 100년 넘어가요. 물론 맨날 100년 동안 한 건 아니지만 끊임없이 했죠.
네. 네. 네.
그 전에는 뭐 안 했나요? 그 후는 그 안에서 이 종교 간 전쟁이 그 어느 전쟁보다 더 극악무도한 그런 살육의 현장이었어요.
네.
1517년에 독일에서 먼저 이제 마르틴 루터가 95개 반박 조항을 딱 발표하면서 이른바 개신교 입장에서 보면 종교 개혁인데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제 반역이라고 하면 <laughs>
네. 개혁이고, 반역인가요? <laughs> 좀 강하다.
너무 카톨릭적이고 이제 종교가 그리스도교가 종교 분열이 시작되는 거죠.
<laughs> 네. 네, 네, 네. 네. 나뉘어지는 거죠. 예, 예.
반역, 예, 반역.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카톨릭,
<laughs>
Too much Catholic, too much Catholic이고 종교 분열이 이제 시작돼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독일에서는 루터가, 프랑스에서는 칼뱅, 그리고 이제 스위스에서는 츠빙글리가 하는데, 프랑스 사람들은 그 어느 다른 서유럽, 유럽 지역보다도 이 개신교와 가톨릭의 갈등이 심했어요.
칼뱅이. 네. 심했구나.
왜냐?
네.
여기는 그 Gallicanism이라는, 그러니까 갈리아주의라는 그 독특한 그런 그 프랑스 교회의 문화를 이해를 해야 돼요.
네. 그게 뭐예요?
로마가 4세기쯤에 이 갈리아 지역을 이제 정복해서 로마화 되긴 하는데 갈리아 사람, 갈리아 지방에 자존심이 있어요.
네.
그래서 아니다. 교황의 권력은 인정한다. 그러나 프랑스 국왕이 세속적인 면에서는 자주권을, 온전한 자주권을 가질 것이고 교황권은 공의회의 권위 아래다.
가져야 된다. 네.
그렇게 해서 프랑스 교회가, 가톨릭 교회가 프랑스 국왕에 예속되어 있는, 그래서 교황권을 견제하기 위해서 프랑스의 성직자들은 프랑스의 국왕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전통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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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했어야만 했네요. 네.
그런 분위기가 있었고.
네.
그래서 이게 꼭 어떤 좀 부당한 또는 그 마이너스적인 영향만 끼쳤느냐? 안 그래요. 로마가 위기에 처했을 때 항상 프랑스 교회가 또 아비뇽
아.
유추 사건, 유수 사건을 비롯해서 많이 교회를 살리죠.
네. 네.
가톨릭 교회를.
네. 네.
그래서 프랑스 국왕은 가톨릭 교회의 권위, 그리고 프랑스 국왕과 가톨릭 교회와의 그 이제 연결된 재산권 이런 걸 막 다 부정하는 개신교도 위그노들을 처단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저 나쁜 놈들.
네. 네, 그랬겠네요.
그래서 프랑스에서 이 종교 전쟁이라고 불리는 Guerre des Religions, 이게 이제 시작돼요. 1517년 루터가 시작했죠.
네.
프랑스 사람들은, 프랑스 개신교 위그노들은 루터의 개혁은 너무 물렁하다.
네. 아, 더 해야 돼.
그래.
네.
그래서 칼비니즘은 더 정결주의, 더 청교도.
네.
그래서 이 장 칼뱅이 종교 탄압에 이제 말하자면 카톨릭에 의해서 추방, 이제 쫓겨나고 이 캘비니즘이 미국을 건너서 한국까지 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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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우리 한국 개신교들은 이 캘비니즘의 영향으로 그 아주 그렇죠.
네. 네. 청교도적인? 네.
술, 담배에 대해서 아주
네. 네.
그 죄악시하고 이제 더 금욕적인 분위기가 이렇게 흘러가요.
네. 네. 네.
1523년에 벌써 이제 처음으로 첫 번째 개신교 측에서 보는 순교자가 나와요. 첫 번째 화형식이.
아, 네.
그 뒤로 계속해서 위그노들을 처단해요.
아, 네. 처단하네요.
네. 그런데 이미 이제 1524년 되면 그 르페브르라는 사람이 프랑스 말로 신약 성경을 번역해서 자기 형제들에게 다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장 칼뱅도 시편 다 프랑스어로 다 번역해서 다 해요.
음, 네. 네.
성직자들만 라틴어로 된 성경을 읽고 해석하고 강론을 했는데 신자들이 직접 프랑스 말로 읽는 거예요.
네. 네. 성경을 보는 거예요. 네. 네. 볼 수 있어요. 네. 음, 음,
그러다가 이제 그 당시 종교 분열이 시작될 당시에 프랑스 왕조가 발로아 왕조인데, 이 앙리 2세가
음, 음.
스페인의 합스부르고 펠리페 2세와 자기 딸하고 이제 결혼을 시키는데, 그 결혼식 축하 연장에서 이제 영화 보면 이게 말 타고 서로 양쪽에서 긴 창을 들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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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먼저?
쓰러뜨리는 그 말 위에서 창 그 시합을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여기서 앙리 2세가 눈을 다쳐서 죽어요.
아, 네.
앙리 2세를 이어서 프랑수아 2세가 그 아들이 이어받았는데, 예, 그런데 1년밖에 지나지 않아서 병으로 죽고, 프랑수아 2세의 동생이 샤를 9세가 동생이 이제 왕권을 물려받아요.
네. 왕권을? 네. 음, 네. 음,
이때 이 두 형제의 두 왕의 어머니가 까트린 드 메디시나, 메디치, 이탈리아 메디치 가문의 어머니였어요.
네. 음, 음. 메디치. 아,
이 어머니가 이 기즈 가문, 카톨릭의 이제 우세한 기즈 가문과 부르봉 가문을 화해를 시키려고 정략 결혼을 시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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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샤르를요? 아니면,
이제 아니죠. 자기 딸과 자기 딸 마르가리트하고 개신교 쪽에 그 앙리 드 나바르라는 사람을 결혼을 시키는데, 이제 이 결혼식에 파리에는 개신교도들은 절대 들어올 수가 없었거든요.
아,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런데 이 결혼식에 개신교도들이 들어와요.
네.
그래서 근데 이때 퀸 마고라는 영화가 이제 그 영화의 배경이 되는 성 바르톨로메오 축일의 대학살, 이게 돼요.
아, 네. 아, 아,
이게 1571 8월 24일.
음,
개신교들이 들어오잖아요.
네.
파리에.
네.
여기에 실세,
네.
개신교의 실세들, 특히 거기에 그 콜린이라는 제독을 암살하고 그날 밤 한 1,000명 이상을 다 죽여버려요.
음, 음,
이렇게 해서 이제는 걷잡을 수 없이 전쟁이 되죠.
전쟁.
이제 위그노들도 당할 수만 없다.
음, 음, 가만히 음, 음,
다 무장을 하고 전 북부, 남부, 전 프랑스 전역에서 시작돼요.
네. 음,
그러다가 이제 샤를 9세가 죽고 이제 앙리 3세가 이 동생이었는데 폴란드 국왕으로 가 있는데 다시 소집돼서 와요.
네. 그래서, 네. 음, 네.
그런데 이 사람 앙리 3세가 아들이 없이 죽어요.
네. 아,
그래서 그 후손, 이제 말하자면 가장 가까운 핏줄을 찾는데 그 마르가리트 여왕 마고의 그 첫 번째 남편인 앙리 드 나바르라는 사람이 개신교도인데 핏줄 때문에 프랑스 국왕이 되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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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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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서 앙리 4세가 이제 자기는 개신교도잖아요.
아, 네.
그런데 프랑스 카톨릭 신자들은, 카톨릭 그 귀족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교황청에 항소해서 취소해달라.
난리가 났죠. 네. 투구하. 네. 네.
그래서 할 수 없이 앙리 4세가 개신교에서 그럼 나는 카톨릭으로 전향하겠다 해서 바꾸고 1598년에 낭트 칙령이라는 것을 반포하면서 일단락 되는 듯 하죠.
음, 가톨릭으로 전향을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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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낭트 칙령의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네. 음, 핵심이.
개신교들을 지키기 위해서 카톨릭 그 광신자들이라고 이제 불릴 수밖에 없죠.
음, 네. 네. 네.
개신교들을 지키기 위해서 곳곳에 군대를 주둔하게 하는데 그 비용을 왕실에서 대겠다. 두 번째, 파리는 안 돼.
보호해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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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해주겠다.
파리는 안 되고 파리를 제외한 어떤 어떤 지역들에서는 개신교 예배, 너희들 예배해. 인정했어요.
음,
그런데 그럼 뭐 다 정리가 될 것 같느냐?
음, 음,
안 되죠 또. 낭트 칙령까지 그렇게 힘들게 어렵게 왔는데 100년이 안 돼서 루이 14세가 교황청으로부터 자기의 그 정통성을 인정받으려고 취소해버려요.
어렵게 왔는데, 네, 네, 건권, 절대 권력, 네,
1684년에.
네,
그래서 다시 또 이제 또 살육의 그 처참한 그런 시기를 맞다가 그러다가 1789년에 프랑스 대혁명으로 인해서 좀 정리가 된 듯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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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종교의 자유.
음,
그제서야 개신교들이 관직도 좀 낮은 관직에 오를 수 있고 직업의 자유도 가질 수 있고 이제 카톨릭 신자들이 저 사람 개신교다 신고해도 재산 안 뺏겨도 되고 이렇게 돼요.
음, 맡게 되고, 음, 음, 괜찮고, 음, 음, 그렇게 나온 톨레랑스.
그래서 이제 이 지난한 이 살육의 전쟁을, 종교 전쟁을
치르면서.
신의 뜻을 따르는 자라면 어떤 형식으로도 이렇게 전쟁을 해서는 안 되잖아요.
네.
그런데 신의 이름으로 참전한 전쟁이 언제나 가장
잔인했어요.
잔인했어요. 십자군 원정 때가 그랬고,
네.
위그노 전쟁 때가 그랬고.
네.
그래서 이제 이 톨레랑스, 톨레랑스를 프랑스 정신으로 이렇게 승화시켰다라고 평가받는 사람이 볼테르예요.
네. 아. 세계사 시간에 배운 기억이.
세계사 시간에 볼테르는요, 이탈리아에 르네상스가 있다면 우리 프랑스에는 볼테르가 있다.
네. 네.
빅토르 위고가 이런 말도 할 정도로 볼테르는 프랑스의 지성이죠.
네.
클로드 아드리앵 엘베시우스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공리주의의 아버지라고 불려요.
네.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 그런데 이 사람이 쓴 De l'Esprit라는, 그러니까 뭐 영혼에 대하여 아니면 마음에 대하여 공리주의를 해설하고 전파하는 그런 과정에서 유물론적인 무신론이 들어가 있고 해서 이 책이
네. 어쩔 수 없이. 네요.
금서가 돼요.
네.
프랑스 교회에서.
네, 네.
그래서 프랑스 파리 광장에서 다 불태워져요.
네, 네.
이 De l'Esprit가. 이때 볼테르가 했다는 말, 이제 적어도 볼테르는 정확히 이런 입장이었던 것은 확실한데 아주 유명한 볼테르의 표현이에요. 톨레랑스를 프랑스 정신으로 승화시킨 딱 한 문장. 나는 네가 말한 것에 동의하지 않는다. 난 받아들이지 않아. But 나는 네 의견에 동의하진 않지만 나는 네가 그것을 말할 수 있는 권리를 위해서는 죽을 때까지 싸울 거야. 이 정신. 이게 이 한 문장으로 톨레랑스의 정신이 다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날 제가 왜 톨레랑스, 관용의 정신에 대해서 이 주제를 선택을 했냐면 민감한 문제예요.
네. 네. 그렇죠.
하지만 할게요.
네.
정치가 있을 수 있는 그 공동체 구성원들 간의 이해관계, 그게 이제 뭐 경제적인 이해가 됐든 어떤 사상의 이해관계가 됐든 어떤 그런 갈등과 분열을 풀어내고 개선하고 해결하는 게 정치거든요.
음. 음. 네.
그런데 과연 오늘날 우리나라 이 정치가 이것들을, 이 이해관계로 인한 갈등과 분열을 더 조장하고 있지는 않은가.
네.
이걸 풀려는 노력이 과연 어디에 있는가.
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나 아프게 정치적인 견해가 다르다는 이유로 20년, 25년이 넘게 친구, 아주 좋은 친구로 지내온 사람들을 잃어본 경험이 있어요.
네. 네. 아, 대화 중에요?
그랬죠.
음.
저도 그랬던 것 같고, 저도 부족했던 것 같고, 그쪽에서도 저의
음. 음. 정치적 성향을.
그걸 받아들이지 못했고, 저는 그 사람들의 그 태도를 받아들이지 못해서 약간의 논쟁으로 시작된 거였어요.
음. 음. 음.
결과는
음.
완전히 끝이 났어요.
음.
다시는 안 봐요.
네.
그런 아픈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정말 정치적 경향이 다르면, 그래서 나와 다른 생각과 사고와 말을 하는 사람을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면 차라리 정치에 대해서는 얘기를 꺼내지 않는 게 좋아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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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들일 수 있는가. 음. 음.
가장 힘든 게 정치적 견해가 다른, 정치적 그 지지하는 세력이 다른 아내와 사는 거래요.
네. 사람들 간의 <laughs> 결혼? 네.
네.
<laughs> 음.
그래서 정말 이게 이제 요즘에는 또 이 우리 한국 사회의 아주 그 독특한 그 경향인데,
네.
이 정치적인 분열이 세대 간 분열로 이어지고 있어요.
그렇죠.
세대로 아주 극명하게 나눠져요. 또 제가 얼마 전에 지하철을 탔어요.
네. 음. 네.
제가 똑똑히 경험한 거예요.
음.
어떤 약주를 좀 드신 것 같은데 이쪽 노인석 이쪽에 앉아 계신, 지하철 제일 끝에 앉아 계신 어르신들 세 분이 정치적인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음. 네. 네. 음. 음.
그럴 수 있잖아요.
네.
물론 목소리가 좀 크긴 했는데 이 어떤 그걸 보고 있던 듣고 있던 청년 하나가 입에 담기 힘든 그런 욕설을 남기고 시끄러워서 못 견디겠네 하면서 아주 그 눈초리가
크게. 음. 음. 아, 발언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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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경멸하는 표정. 이건 그 한 세대가 자기 윗세대를 그렇게 대하는 그런 눈초리에서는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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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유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근데 그렇게 심한 말과 그런 경멸의 눈초리를 보면서 똑바로 하면서 다른 칸으로 갔어요.
음,
저는 이게 우리 한국 사회가 시급히 풀어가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네, 네, 그렇네요.
한술 더 넘어서 지금 남북 간의 관계는
음, 음,
악으로 악으로 치닫고 있고,
네,
지역 간의 갈등은 선거를 앞두고 또 더 심해지고 있고, 네.
음, 심해지고 있고 반복이죠. 음,
그리고 이제는 젠더 갈등도 있잖아요.
네,
남녀 간에.
네,
병역 얘기, 요즘에는 또 병역 얘기도 나오고 형평성 얘기도 나오는데, 제가 여기서 어떤 성향을 가지고 어떤 성향을 옹호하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관용의 정신,
네, 네. 옳다 그르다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지만, 음, 성향이 다를 수도 경향이 다를 수도 있지만,
그걸 존중해 주는 거. 그래서 그 킹스맨이라는 영화 보셨어요?
네,
제가 영화 얘기 안 하면 서운하죠.
<laughs> 네,
그 The Secret Service에서 콜린 퍼스가 한 말이에요.
음, 음,
그 기네스 마시고 있는데 젊은 애들이 막 와서 막 위협을 하고 쌍소리를 하니까 기네스 바 문을 안에서 착, 착, 착 잠그면서 이제
음, 음, 음,
Manners makes man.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 얘기했잖아요.
음,
저는 tolerance makes ladies and gentlemen.
음,
나는 관용의 정신이, 관용이야말로 신사와 숙녀를 만든다 라고 생각해요.
음,
첫 번째, 정말 나와 다르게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할 것.
음, 네,
어려워요. 하지만 오늘 시작 기도로
네. 그 정도인데, 네,
원수까지 사랑할 정도인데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에게 축복하며 너희를 학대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여라 라고 하셨는데, 나와 생각이 좀 다르고 정치적 성향이 좀 다르고
음, 음, 음,
성이 다르고, 이게 하물며 이게 우리에게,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슨 큰 이렇게 문제가 되겠어요.
음, 네,
어렵지만 불가능하지도 않다.
네,
그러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우리 형제 자매님들에게 이렇게 나누고 싶습니다.
저 사람의 말과 행위, 나와 다른 저 사람의 말과 행위와 사고를 그게 맞는지 추궁하고 의심하기 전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도그마화된 모든 생각들, 확신들을 먼저 의심해봐라.
돌아봐라.
과연 내가 지금 확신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은 정말로 맞는 것이냐, 옳은 것이냐.
옳은가?
그 기준은, 옳다와 그르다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밖에 없습니다.
네. 사랑이 아닌 것은?
사랑이 아닌 것은 옳은 게 아니고 그 길은 가서는 안 되는 거죠.
네.
쉽지 않은 주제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과 함께 이런 쉽지 않은 주제들도 다뤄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내 영혼을 채워준 생각들 즐겁습니다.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마침 기도 마치겠습니다. 영광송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